오늘 우리에게 새날을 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찬송가 425장 찬양하겠습니다. 찬송 425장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찬양함으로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고요한 중에 기다리니 진흙과 같은 날 빚으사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주님 발 앞에 엎드리니 나의 맘속을 살피시사 눈보다 희게 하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병들어 몸이 피곤할 때 권능의 손을 내게 펴서 강건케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온전히 나를 주장하사 주님과 함께 동행함을 만민이 알게 하옵소서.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사야 31장 1절부터 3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사야 31장 1절부터 3절까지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도움을 구하러 애굽으로 내려가는 자들은 화 있을진저 그들은 말을 의지하며 병거의 많음과 마병의 심히 강함을 의지하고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를 앙모하지 아니하며 여호와를 구하지 아니하나니 여호와께서도 지혜로우신즉 재앙을 내리실 것이라. 그의 말씀들을 변하게 하지 아니하시고 일어나사 악행하는 자들의 집을 치시며 행악을 돕는 자들을 치시리니 애굽은 사람이요 신이 아니며 그들의 말들은 육체요 영이 아니라. 여호와께서 그의 손을 펴시면 돕는 자도 넘어지며 도움을 받는 자도 엎드러져서 다 함께 멸망하리라. 아멘. 이 말씀 하나님 말씀입니다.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심으로 복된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은 현충일입니다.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또 이 전 세계의 평화를 위해서도 기도하시는 오늘이 되길 바랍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우리 김상립 권사님 위해서 좀 기도하셔야 되겠습니다. 몸이 많이 안 좋으셔서 당분간 교회를 나오기 어려울 정도로 지금 그렇습니다. 좋지 않으셔서 위해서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속히 회복돼서 다시금 이 새벽 제단 쌓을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기를 함께 마음 모아 간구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어제 말씀은 이제 1절 말씀을 묵상했고 오늘 2절 3절 말씀인데, 유다의 지도자들은 애굽과 동맹을 체결하고 또 그들의 병거와 마병이 이렇게 투입이 되면 앗수르의 침입으로부터 나라를 위기로부터 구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그러니까 이러한 생각들은 그들은 아주 지혜로운 외교 정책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을 겁니다. 마침 오늘 현충일을 맞아서 우리나라의 위정자들도 오늘 본문을 통해서 나라의 명운이 어디에 달려 있는지를 이 방송을 보진 않겠지만 좀 알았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유다 지도자들은 애굽과 동맹을 체결하고 그들의 이 군사력을 힘입으면 나라가 좀 안정화될 것이라고 생각했지만 이 선지자는 무엇이 참된 지혜인지를 분명하게 가르쳐주고 있어요. 여호와께서도 지혜로우신즉 재앙을 내리실 것이다 그랬습니다. 굉장히 냉소적인 풍자죠. 그러니까 애굽의 마병을 의지함으로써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는 너희들 생각이 지혜로운 줄 아느냐? 하나님께서 너희들보다 훨씬 더 지혜로운 분이시다. 이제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지혜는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지혜는 악한 것들을 파멸하는 것, 악한 것들을 치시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지혜입니다. 그의 말씀들을 변하게 하지 아니하시고 일어나사 악행하는 자들의 집을 치시며 행악을 돕는 자들을 치시리니 그랬거든요. 이 악행하는 자들의 집은 하나님 대신 애굽의 마병을 의지한 유다, 이 유다를 가리키는 것이고, 행악을 돕는 자들은 그러한 유다와 동조해서 옆에서 부추기고 있는 애굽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 이 말은 유다와 애굽의 군사 동맹이 그들이 기대했던 바와는 달리 아무런 효과도 가져올 수 없다는 것을 지금 예고하는 겁니다. 유다 백성들은 애굽과 군사 동맹을 체결하여서 그들의 이 군사력이 투입되기만 한다면 모든 문제가 해결될 수 있다고 생각했지만 그것은 전적인 착각에 불과했다는 거죠. 왜 그것이 착각인지를 선지자가 세 가지로 지적을 합니다. 첫째는 애굽은 사람이요 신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유다 백성들은 애굽을 마치 신인 것처럼 믿고 의지했어요.
하나님이 유일한 신인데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애굽을 신인 것처럼 의지했습니다. 그런데 애굽은 실상 능력 있는 신이 아니라 그저 연약한 사람에 불과했다는 겁니다. 연약한 사람에 불과한 애굽이 어찌 신이 행하는 일들에 대해서 그걸 막을 수가 있겠어요? 그거 불가능하죠. 신처럼 그 유다를 위기에서 구해낼 수 있는 힘이 이 애굽에는 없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유다는 자신들에게 아무런 도움도 줄 수 없는 헛된 것을 의지하고 있던 거죠. 그것이 착각입니다. 둘째, 왜 그들의 착각에 불과했느냐? 애굽의 말들은 육체요 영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유다 백성들이 애굽과 군사 동맹을 체결하려고 했던 큰 요인은 애굽의 말은 육체, 여기서 말도 horse를 가리키는 거예요. 타고 다니는 말. 이 애굽의 말, 그 강한 병거, 마병, 그것이 있으면 자신들은 일단 보병은 갖추어졌으니까, 이스라엘 땅에도 보병은 있잖아요. 나가서 싸울 군사들은 있는데 문제는 그런 그 마병, 기병 이런 것들이 없으니까 그것만 더 추가가 되면 앗수르의 대적을 물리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판단했던 거죠. 하지만 애굽의 말들은 능력 있는 영이 아니라 그저 육체에 불과했다는 겁니다. 나약한 육체. 이 구약 성경에서 이 육체라고 하는 단어는 그 연약하고 덧없는 것을 가리키는 그러한 그 표현입니다. 이 연약하고 덧없는 것을 의지하고 거기에 소망을 두어봤자 그것은 그냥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전혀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그냥 헛된 것에 불과한 거예요. 세 번째, 하나님께서 손을 펴시면 돕는 자와 도움을 받는 자가 다 함께 멸망할 것이기 때문에 그들의 이 모든 그 계획들, 자기들이 지혜라고 생각했던 것은 그저 어리석은 착각에 불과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참된 신과 영을 거부하고 사람과 육체를 의지한 그들의 결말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파멸이에요. 파멸. 넘어지고 엎드러져서 함께 멸망한다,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참된 신이며 영이신 하나님께서 그 손을 펴서 사람과 육체에 불과한 애굽과 또 그 애굽을 돕는 자들을 하나님이 손을 펴가지고 다 치실 거예요.
실제로 이후에 앗수르 군대가 침공했을 때에 유다는 믿었던 애굽으로부터 아무런 도움을 받지 못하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이 애굽 역시 그 앗수르의 산헤립 공격에 의해서 아주 무너지고 말지요. 그러니까 아무런 도움도 주지 못하는 헛된 것, 이 세상과 사람을 의지하는 자들은 결국 그 환난 날에 아무런 도움도 받지 못하고 그저 파멸하고 만다는 거예요. 오직 승리하는 길은 참신이요 영이신 하나님만이 우리에게 진정한 도움을 줄 수 있다는 겁니다. 이것을 우리 위정자들이 깨달아야 된다는 거죠. 세상의 힘, 주변의 나라들, 그래요. 그들 주변 나라들 힘을 의지하면 뭔가 좀 될 것 같지만 지금까지 역사들을 살펴보면 결코 그럴 수 없다는 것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압니다. 역대하 14장에서 아사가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했거든요. 아사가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여호와여, 힘이 강한 자와 약한 자 사이에는 주밖에 도와줄 이가 없사오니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우리를 도우소서. 우리가 주를 의지하오며 주의 이름을 의탁하옵고 이 많은 무리를 치러 왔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우리 하나님이시오니 원하건대 사람이 주를 이기지 못하게 하옵소서. 우리의 모든 힘, 능력, 이 나라 이 민족의 평화는 오직 하나님만 의지했을 때에 가능한 줄 믿습니다. 이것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하고 우리 위정자들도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걸어가기 위해서 여러분 기도하시는 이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애굽과 동맹을 체결하고 세상의 힘을 의지하면 그 모든 어려움들을 이겨낼 수 있을 것이라고 그들은 그것이 지혜라고 생각했지만 그것은 완전한 착각이었음을 우리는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됩니다. 그것들은 그저 헛된 한낱 다 사라져버릴 육체에 불과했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 영이신 하나님을 우리는 믿습니다. 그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는 믿습니다. 그 하나님께서 이 나라와 이 민족 붙들어 주실 때에, 주님께서 보호하실 때에 우리는 승리하게 될 줄 믿습니다. 이 모든 어려움들을 이겨낼 줄 믿습니다. 그 믿음이 우리에게도 또 이 나라 이 민족을 다스리는 위정자들에게도 있게 하여 주옵시고, 서로 자기들끼리 다투고 싸움으로 말미암아 국민들은 어떻게 되는지 전혀 돌보지 않는 그런 어리석은 자들이 아니라 정말 백성을 위하고 나라와 민족을 위한 것이 무엇인지를 밝히 깨닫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이 주신 지혜 가운데 이 모든 일들을 행하는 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김상리 권사님 붙들어 주옵시고 하나님이 손대어 치료하여 주옵소서. 그 고통 속에서 벗어나게 하여 주옵시고 다시금 주의 성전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날이 속히 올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이 한날의 삶을 온전히 주님께 맡기기를 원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